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New Super Mario Bros U Deluxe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오늘 마리오가 여행을 떠날 곳은 디저트 사막인데 지난 시간에 디저트 사막 2번까지 클리어를 했었거든요. 이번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데 여긴 뭐지? 바로 앞쪽에 부흥붕이 있는 것 같은데 디저트 사막에 부흥붕을 만나러 출발해 볼게요. 그럼 출발! 친구들, 여기는 돌리고 올리고 사막 요새인가봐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걸 돌려서 어떻게 돌리는 거였더라? 아, 이렇게 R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돌리는 거고, 저 위쪽에 코인이 있었다니, 으악! 휴, 다행히 코인이 사라지기 전에 획득을 했고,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이번엔 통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저기 지금 저 위에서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다행히 떨어지진 않고 이렇게 R 버튼으로 여기서 마리오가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위쪽에 이렇게 나왔고, 잠깐 잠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우와, 아이스 플라워가 나왔으니까 이걸로 혹시 얼릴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얼리기, 짠! 우와, 얼려졌다. 이렇게 Y를 잡고 던지면 깨트려지니까 맞지 않다니 다시 이렇게 Y로 잡고 던졌더니 깨졌고, 이번엔 저 반대쪽으로 가면 왠지 또 뭔가가 있을 테니까 여기서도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 과연 돌리면 우와, 코인이 나왔네요 친구들. 그리고 위쪽에 있던 친구들이 없어졌어요. 여기 지금 돌에 깔린 것 같은데 저 위쪽으로도 왠지 가면 또 뭔가가 있을 테니까 이번에 다시 저쪽으로 가보는 거야 마리오. 이렇게 열심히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우와, 아슬아슬 벽타기를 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코인을 획득을 했고, 이번엔 이렇게 와르르까지 얼려서 자꾸 내 얼음을 피한다고 이렇게 잡고 던지기. 이번엔 다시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또 저기 있는 친구들이 아하, 이렇게밖에 안 움직이는 거고, 그렇다면 움직이는 모양을 좀 보고, 우와, 얼음으로 만들었더니 여기 안쪽에 껴서 다 사라지네요 친구들. 이렇게 요 사이로는 가지 않는구나. 그렇다면 다시 이쪽으로 피해서 이렇게 잠깐 잠깐 마리오 거기가 아니고 이쪽 위로 가서 한번 가보자고. 이렇게 저 위쪽으로 가야겠다. 그렇다면 다시 이쪽에서 이걸 돌리고 여기서 이렇게 잠깐 벽타기를 해서 이렇게 짠! 짠! 우와, 위로 휴, 다행히 잘 올라왔고, 이번엔 여기도 왠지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아이스 플라워가 있었네요 친구들. 여기는 아이스 플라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곳이었나 봐요. 저 안쪽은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저기 위에 와르르가 있긴 한데 아마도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와르르가 있는 곳까지 갈 수가 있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영차 영차 이렇게 비켜 비켜, 난 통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도관을 통해 나왔는데 이번엔 더 큰 와르르가 있어요, 친구들. 이 친구들은 이렇게 해서 으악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다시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을까요? 안 되는구나. 그렇다면 이렇게 안쪽에 와르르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게 한 다음 지금은 아이스 플라워가 있으니까 저 위쪽에 아이템을 먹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먼저, 으악 깜짝이야. 위에 부딪힐 뻔했는데 여기 뭐가 있어요, 친구들. 더 있네. 우와, 여기 뭐가 더 많이 숨어 있나 봐요. 여기도 아하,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마리오 해보는 거야. 이렇게 올라간 다음 이렇게 으악 다시 이렇게 으악, 이게 아니었다니. 그냥 계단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고 지금 친구들 봤나요? 저쪽에 있던 와르르가 떨어져 무너져 이 사이에 껴가지고 없어졌어요, 친구들. 그런데 친구들 여기 안쪽에 비밀 공간이 있었네요. 이쪽으로 오면 보너스인가 봐요, 친구들. 여기서 그럼 어떤 게 나올지 하나 둘 짠! 우와, 무적별이 나왔는데 그럼 이 무적별을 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면 부딪히지 않도록 할 수 있을 테니까 얼른 나가볼게요. 여긴 또 어디지? 이렇게 우와, 무적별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데 근데 이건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아쉽지만 벌써 끝났고 이번엔 다시 이렇게 코인을 획득을 하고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를 해서 위로 올라가기 성공! 이번엔 다시 와르르가 있으니까 와르르한테 부딪히지 않게 여기서 먼저 와르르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꾸! 우와, 와르르가 지금 아이템 블럭에 부딪혀서 잠깐 쓰러졌고 여기선 다시 왠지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 또 한번 코인이 숨어 있을 것 같거든요. 과연 맞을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왠지 위쪽에 코인이 또 숨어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도 왠지 뭔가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도 뭔가가 또 숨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친구들 코인이 없나 봐요. 그럼 여기가 아니고 다른 곳인 것 같은데 이렇게 내려가다가 그렇다면 여기 아래로 한번 더 가볼게요. 이 아래쪽은 또 뭐가 없을지 왠지 여기저기 되게 숨어있는 공간이 많을 것 같거든요. 혹시 여기 와르르가 있는 곳? 여긴 아니었구나. 그럼 다시 올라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올라가서 와르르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서 이렇게 튕기고 튕기고 우와, 올라왔다. 올라온 다음 친구들 여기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얼른 재빠르게 슈웅 타고 올라가서 위로 올라오는 거였고 이제 이 문만 들어가면 부흥부흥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드디어 부흥붕을 만났어요. 그런데 마법사가 마법가루를 뿌릴 것 같은데 과연 마리오가 용감하게 부흥붕을 이겨낼 수 있을지. 지금 마리오에겐 그래도 아이스 플라워가 있으니까 부흥붕이 굉장히 화가 났나 봐요, 친구들. 하지만 마리오 이렇게 얼음을 얼린 다음 이렇게 한번 꿍 공격하는데 성공. 다시 한번 덤벼보라고 이렇게 오라 이렇게 꿍. 와, 두 번 또 성공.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부흥붕이 이렇게 점프를 할 때 우와, 세 번 연속 마리오가 용감하게 공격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마리오가 용감하게 부흥붕을 물리치고 다시 새 길을 열었어요, 친구들. 그런데 앞쪽에는 왠지 퍼즐 같은 길이 새로 열렸고 저 앞쪽까지 가디언이 열렸는데 중간에 보너스 집도 보였고 그리고 피치성으로 지금 마법사가 날아갔어요, 친구들. 그런데 피치성에도 마법가루를 뿌리고 있는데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요? 이상한 보라색 연기가 생기더니 피치가 위험에 빠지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친구들. 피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으니까 마리오가 얼른 용감하게 가야 되는데 이건 뭐지? 마리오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뭐가 바뀌는데 이렇게 이쪽 도토리를 획득하고 싶은데 으아, 깜짝이야. 굼바랑 부딪혔네요. 그렇다면 굼바와 함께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굼바가 계속해서 오고 있는데 이렇게 굼바를 먼저 없애주고 이렇게 잡아서 던지기. 이렇게 다시 굼바를 이렇게 으아, 깜짝이야. 이런 굼바에게 부딪히다니. 마리오 부딪히면 안 된다고. 여기 있는 굼바를 모두 다 물리치면 왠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한 마리만 더 꿍! 우와, 모든 굼바를 물리쳤더니 펭귄 아이템인가 봐요, 친구들. 굼바를 물리치고 펭귄 아이템을 추가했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이번엔 이거 도토리도 좀 획득하고 싶은데 과연 도토리는 어떻게 획득할 수 있을지. 이렇게 우와, 도토리 썼다. <laughs> 마리오가 준 도토리 아이템을 다 한 번 더 획득을 하고 그렇다면 이제는 지금 먼저 아이템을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지금 해머브로스를 만나기 전에 도토리를 먼저 어떤 게 좋지? 도토리를 먼저 획득을 하고 이제 해머브로스를 만나러 이쪽에 이렇게 우와, 만났다 만났다. 도토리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슉 날아서 꿍! 한 번에 그냥 클리어가 되네요, 친구들. 우와, 이번에도 다시 또 아이템을 획득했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다시 용감하게 물리치고 이렇게 아이템을 또 추가. 그럼 이제 다시 마리오가 가야 되는데 위쪽에도 보너스가 또 있었네요, 친구들. 그럼 여긴 뭐가 숨어있는지 가볼게요. 여기는 쿠파랑 아이템 대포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쿠파를 많이 획득하지 않고 보너스 아이템을 많이 받아야지만 획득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으악, 쿠파를 조금만 먹자고 마리오. 이렇게 코인도 많이 많이 먹고 쿠파 아이템을 많이 모으면 보너스를 획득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으아 이렇게 우와 성공. 이번엔 보너스 아이템을 많이 받지 못하더라도 쿠파를 많이 모으지 않도록만 잘 피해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이렇게 으아 아깝다 아깝다. 다 끝났나봐요 친구들. 으악 이렇게 보너스. 과연 보너스 몇 개를 획득했을까요? 쿠파보다 보너스가 더 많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다행히 지금 쿠파는 하나만 획득을 했고 보너스 두 개를 획득을 해서 두 개 보너스를 받았어요 친구들. 보너스 두 개를 획득하고 나온 마리오. 이제 마리오 앞으로 가보자고. 이제 이렇게 퍼즐 같은 곳을 지나서 여기는 여기도 보너스인 것 같은데 여기 가기 전에 먼저 여기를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 디저트 사막 5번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사막에 피는 버섯과 가봉이라고 써있는데 과연 어떤 곳인지 용감하게 가볼게요. 여기는 버섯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위쪽에서 지금 그렇게 위험한 걸 던지면 어떡해? 이렇게 먼저 중간중간 부딪히지 않게 잘 보고 이렇게 점프를 해서 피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점프를 해서 나 도토리가 가지고 있는데 도토리를 또 주다니. 여긴 도토리 아이템이 좀 좋은 건가 봐요 친구들. 그렇다면 이렇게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 우와 부딪히지 않고 으악 이렇게 날아가서 중간중간 좀 날아야 될 때가 있으니까 마리오가 이렇게 도토리 아이템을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위에서 던지는 장애물에 맞지 않도록 잘 보고 이렇게 타이밍에 맞춰서 쭉 거기서 자꾸 던지면 위험하다고. 이렇게 다시 꿍. 다시 핑크색은 짧아졌다가 길어졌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점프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도토리 아이템이 계속 나오네요 친구들. 이렇게 슝 날아서 짧아지니까 중간 으악 부딪히다니 괜찮아 마리오. 침착하게 가는 거야. 서두를 필요 없다고. 이번엔 여기서 다시 짧아졌다가 길어지니까 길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쿠파 기파를 먼저 건드리고 저 앞쪽에 분명히 다시 도토리 아이템이 있을 테니까 이렇게 다 먹고 이번엔 다시 잠깐 잠깐 괜히 급하게 가려고 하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가는 거야 마리오. 이렇게 코인도 획득을 하고 저 위쪽에도 지금 갑자기 길어지다니 으악 부딪혔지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다시 꿍 해서 없애주고 여기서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걸 잘 보고 이렇게 코인이 계속 움직이니까 획득하기 좀 헷갈리지만 그래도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으악 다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쪽 이쪽 이렇게 마리오가 와 모두 다 획득을 해서 도토리 아이템을 획득했네요 친구들. 초록색 코인을 모두 모아서 지금 도토리 아이템을 획득했는데 이번엔 잃어버리지 않게 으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위쪽에서 다시 공격을 또 받았네요.
하지만 이쪽 왠지 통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여긴 폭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꿍 이렇게 터뜨린 다음에, 아깝다 아깝다. <laughs> 친구들 지금 핑크색 버섯이 갑자기 작아지는 바람에 잃어버리고 말았네요. 너무 아까운데요. 아쉽지만 다시 나온 마리오. 엉금이를 통해서 이렇게 튕긴 다음 아이템을, 무적 아이템, 와, 먹었다 먹었다. 무적 아이템을 먹었는데 근데 여기선 특별하게 쓸데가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무적 아이템이니까 유용하게 이렇게 부딪혀도 괜찮다고 던져보라고. 근데 다시 무적 아이템이 끝났으니까 잘 피하고 조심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다 온 것 같아요 친구들. 와, 다 왔다. 마리오가 다행히 떨어지지 않고 용감하게 깃발을 잡았어요. 마리오가 코스 클리어. 다행히 마리오가 코스를 클리어해서 다시 또 새로운 길이 열렸어요 친구들. 이번엔 위쪽에 아까 또 다른 길이 있었으니까 이쪽 디저트 사막 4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긴 뭐지? 아까 그 친구잖아. 그렇게 자꾸자꾸 던지면 위험한데. 잠깐만. 근데 친구들 봤나요? 저 친구 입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먼저 없애주고 여기도 아이스 플라워가 나오니까 저렇게 대굴대굴 굴리는 거는 아이스 플라워를 없앨 수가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으악! 조심히! 와, 모래폭풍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친구들. 이렇게 나의 아이스 플라워를 받으라고. 이렇게 꿍! 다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없애주고 으악! 보너스가 아래로 떨어지다니. 다시 이번엔 마리오 올라가 보자고. 여기서는 코인이 이렇게 있고 왠지 여기 중간중간에 보너스가 굉장히 많이 숨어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이스 플라워로 맞지 않는단 말이지? 이렇게 그냥 위에서 꿍 해서 없애주고 여기도 중간에 저 위쪽에 왠지 아이템이요? 아이템은 아니고 코인이었네요 친구들. 이렇게 코인을 획득하고 저쪽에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먼저 없애주고 너무 높은 곳에 던졌나봐요 친구들. 잠깐 잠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꿍 한 다음 여기서 이렇게 으악! 안돼 안돼 마리오. <laughs> 우와, 하마터면 아래로 떨어질 뻔했어요 친구들. 다행히 마리오가 다시 다시 안돼. 휴, 다시 저 앞에까지 코인을 획득을 해야 되는데 됐다. 휴, 지금 하마터면 아래로 떨어질 뻔했네요. 위쪽엔 또 뭐가 없는지 한번 봤다가 여긴 특별하게 뭐가 없는 것 같으니까 다시 이쪽으로 가보자고 마리오. 여기도 왠지 뭔가가 위로 밟고 올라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조금 높은 곳에서 이렇게 마리오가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이렇게 해보고, 아무것도 없나 보네요. 엉금이가 거기 올라가 있다니.
이렇게 엉금이를 들고, 으악, 깜짝이야. 마리오가 지금 다칠 뻔했는데 다행히 다치지 않았어요, 친구들. 이번엔 이쪽으로, 저 위쪽에 엉금이가 굉장히 많은데 엉금이 쪽으로 올라가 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없애주고, 이걸로 저 위쪽에 있는 친구들까지 같이 없애주면 좋겠는데 지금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모래폭풍이 올라올 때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으악, 안 돼, 안 돼, 이런 부딪히고 말다니. 이렇게 코인을 먼저 여기 있는 걸 획득을 하고, 이번엔 왠지 초록색 도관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 잠깐 이렇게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슝. 높이 점프가 이렇게 안 되네. 여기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질 못했네요, 친구들. 이렇게 던져지는 장애물을 잘 보고 있다가, 으악, 또 부딪히면 안 된다고. 이렇게 꿍 없애주고, 자꾸자꾸 방해가 되니까 먼저 저 친구를 없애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위쪽에 있는 아이스 플라워를 먹어야 되니까 위로 올라가서 마리오 이렇게 모래폭풍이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으악, 너무 높다. 이렇게 다시 여기서 이렇게, 다시, 우와, 계속 먹지 못하고 있네요, 친구들. 하지만 마리오 괜찮아. 가다 보면 또 아이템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그냥 가보자고. 이렇게 이 안쪽으로도 들어갈 수 있었나봐요, 친구들. 토관이 또 있어요, 친구들. 이 안쪽에서도 왠지 코인이 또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아하, 이렇게 해서 작아진 마리오가 친구들 이렇게 슝 날아서, 근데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거지? 잠깐 마리오, 저 위쪽으로 마리오가 너무너무 가벼워져서 이렇게 슝 날아서, 우와, 갔다 갔다. 다시 작아진 마리오가 이렇게 나왔는데, 으아, 깜짝이야. 엉금이한테 부딪히고 말았네요. 다시 나온 마리오. 그런데 마리오가 이렇게 안쪽으로 온 걸 보니까 왠지 이 안에서 뭔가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리오, 와, 여기도 지나간다. 여기 있으면 친구들 장애물의 공격도 받지 않고 사막에만 지금 부딪히지 않게, 사막 때문에 위로 올라가지만 않게 가면, 이렇구나. 저 앞쪽에 친구들 지금 스타코인을 획득하기 위해서 마리오가 작아졌던 거였나봐요. 그렇다면 사막에 따라서 올라오지 않길 잘했어. 이번엔 다시 마리오가 또 작아졌다가, 으악! 너무 가벼워져서 잘못하면 부딪힐 수 있으니까 얼른 다시 마리오가 커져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랬다간 장애물에 부딪혀서 위험할 것 같으니까 마리오 잘 보고 가자고. 이번엔 이렇게 날아서 중간중간, 여기 왠지 모래폭풍이 지나면, 으악, 안 돼, 안 돼. 으악! 다행히 지금 마리오가 굉장히 가벼워져서 떨어지지 않았고 그래도 깃발을 잡았네요, 친구들. 작아진 마리오로 코스 클리어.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New Super Mario Bros U Deluxe를 해봤어요. 오늘은 마리오가 디저트 사막으로 모험을 떠나는데 지금 굉장히 작아진 마리오로 스타코인을 획득하는데도 성공을 했어요. 새로 열린 길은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